할렐루야. 네, 예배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건강 가운데 가장 우리가 쉽게 그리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 가운데 하나가 걷기입니다. 이 걷기라고 하는 이, 이 운동은 신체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만은 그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도 이 걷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사십 대 중반에 피트니스 센터에 가서 트레드밀이라고 그래서 러닝머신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걷는 걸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걷기를 시작을 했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진짜 재미없습니다. 그 트레이드밀에서요, 똑같은 속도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그러는데 재미도 없고요, 신경질도 나고요, 짜증도 나고요. 속에서 이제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느냐. 그래도 이제 끝까지 그 트레이드밀에서 러닝머신에서 운동을 하면서 그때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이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구나. 이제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을 해서 걷기 운동을 시작을 해서 무려 이십 년 이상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걷기를 지금까지 계속했습니다. 군산에 와서 좋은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군산 음식이 참 맛있어요. 진짜 군산 음식 맛있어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여기서 음식을 먹고 다른 데 가면 못 먹습니다. 진짜 군산에 오시니까 음식 맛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또 하나 군산에서 좋은 것 중 하나가 군산성광교회 교인들을 만난 거. 아멘도 별로 안 하시네. 참 여러분들을 만난 것이 너무 행복하고 군산에서 더없이 감사하고요. 또 하나 좋은 것 가운데 하나가 월명공원에 있는 거. 자, 이제 새벽기도 마치면은요, 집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고 월명공원을 반드시 한 시간 십 분 제가 걷습니다. 지금은 그 삼일탑에서 청소년 그 자유센터 거의 내려가는 길이 약간 내리막길이잖아요. 양쪽으로 빨간 꽃, 지금 이 계절에 피는 꽃이 있습니다. 꽃무릇이라고 하는 그 꽃이 양쪽으로 쫙 그렇게 피어 있는데 그 길을 걸으면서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레드 카펫을 깔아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이제 그 한 시간 십 분 동안 걷기 운동을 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면 그렇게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동의보감이라고 여러분 아시죠? 허준 선생이 남긴 불후의 명작입니다. 그분이 동의보감에서 그의 건강법을 이렇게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약보보다 뭐가 나아요? 식보가 낫고, 약보라고 하는 것은 좋은 보약을 챙겨 먹는 그거죠. 그것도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좋은 보약을 챙겨 먹는 그것보다도 밥인 밥을 맛있게 먹는 그것이 훨씬 낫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식보보다는 뭐가 나아요? 행보가 낫다 이 말이에요. 맛있는 것을 먹는 것도 건강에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움직이는 것, 다시 말해서 걷는 것, 그것이 건강 유지에 있어서는 최고로 좋다. 사자성어 중에 최근에 나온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누죽걸산. 눈치채셨습니까? 누워있으면 죽고 걸어 다니면 산다. 그게 요즘 유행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최근에 또 하나의 사자성어가 나왔습니다. 걸음나살, 걸음아 나 살려라. 이게 이제 걸으실 때 보통 평소처럼 어스렁 어스렁 그렇게 걸으면 별로 효과가 없잖아요. 약간 보폭을 널찍하게 하셔서 평소에 걷는 것보다도 조금 더 보폭을 크게 하셔서 걸어보니까는요, 이렇게 걸으면은 양쪽에 허벅지에 <clears throat> 이쪽 근육이 아주 탄력이 있으면서 힘이 되고 근육이 이렇게 불끈불끈 솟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보폭을 크게 하셔서 빠른 걸음으로 우리가 걷는데 이게 약간 호흡이 가쁠 정도로 숨이 약간 찰 정도로 해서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힐 정도로. 그래서 세월이 지나고 나이 들어가면서 허리 둘레보다도 허리 둘레는 조금씩 얇아지는 게 좋고요, 허벅지 둘레는 굵어지는 게 좋아요. 이 시간 살짝 만져보세요. 이게 거꾸로 되면 위험해요. 통계에 의하면은 평소에 걷는 것만 충실하게 계속 하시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 서로서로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걸읍시다. 오늘 성경에서 어느 한 사람이 자기는 걸어가겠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배 타고 해상도를 통해서 바다로, 그렇게 해서 당신은 그 목적지에 가지만은 나는 혼자 걸어가겠다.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한 사람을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군가? 바울입니다. 오늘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지명 다섯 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지명이 바로 유명한 드로아라고 하는 그 지역이에요. 두 번째 나오는 지역이 악소라고 하는 지역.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그 지역이 미둘레네라고 하는 지역. 그 다음에 네 번째 나오는 지역이 기오라고 하는 지역. 다섯 번째 나오는 지역이 사모. 그 다음에 나오는 지역이 밀레도예요.
우리가 한번 지도를 통해서 잠깐 어느 정도 위치를 대강 함께 따라가면서 지금 사도 바울의 선교팀이 어느 일정으로 지금 가고 있는가 잠깐 한번 살펴보시면 이해가 훨씬 더 빠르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보았던 이제 지도의 모습일 거예요. 어디에서 출발하는가? 드로아에서 출발합니다. 드로아라고 하는 지역이 바로 이쪽에 있죠. 지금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선교팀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서 바로 팀을 이뤄서 배를 타고 에게해라고 하는 바다를 건너서 드로아에 왔습니다. 이 드로아에 와서 지난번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일주일 동안 머물잖아요. 거기서 주일 저녁 예배가 이루어지는데 거기 설교하다가 설교하고 있는데 어느 한 젊은 청년, 이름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죠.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 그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하도 설교 시간이 길으니까, 여러분 오늘 안심하세요. 저는 그렇게 길게 설교 안 합니다. 저는 설교 쌈박하게 하고 끝납니다. 하도 이 설교가 길어지니까 졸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바울의 설교가 끝나지를 않습니다. 눈치도 없죠. 무슨 놈의 설교를 그렇게 길게 합니까? 차목사처럼 삼십 분에 딱 끝내야지. 그러다 이 사람이 졸다가 깊은 잠에 빠져서 떨어져서 죽었어요. 근데 떨어져서 죽은 그 사람을 바울이 가서 끌어안고 뭘 했는가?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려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죽은 자를 살려내는 부활의 사건과 역사들이 곳곳에서 하나님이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앞부분에 보시면은 베드로를 통해서 욥바라고 하는 그 항구에 베드로가 갔을 때 거기 다비다라고 하는 사람, 그 과부가 죽습니다. 죽었는데 그 소식을 듣고 베드로가 가서 그에게 안수해서 그 다비다라고 하는 과부가 살아납니다. 근데 이 바울을 통해서는 여기에 드로아라고 하는 이 지역에서 바로 예배드리다 떨어져 죽은 사람을 바울이 가서 안수해서 그를 다시 살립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뭐예요? 부활입니다. 곳곳에서 우리가 잊어버릴 만하면 하나님은 부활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어지십니까? 아멘이죠. 그래서 이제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인하여 이 드로아 지역에서 드로아 지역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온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가는 장소가 어디냐면 악소입니다. 악소는 바로 드로아에서 약간 밑에 부분에 위치해져 있는 도시가 악소라고 하는 그곳이죠. 이 악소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들리게 되고, 그 다음에 악소에서 만나서 같이 이제 합류해서 배를 탑니다. 배를 타서 그 다음 간 장소가 미둘레네라고 하는 섬이에요. 그 섬으로 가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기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간 장소가 어디냐면 사모입니다. 사모라고 하는 섬을 들려서 그 다음에 도착한 장소가 어디냐면 밀레도라고 하는 곳입니다.
거기까지 해서 쭉 이렇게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는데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 드로아라고 하는 지역을 출발을 해요. 출발을 하는데 이게 사도 바울이 함께 가는 그 팀원들에게 당신들은 배 타고 바닷길로 가시오. 나는 이 드로아에서 이 악소라고 하는 이게 여기까지 걸어가겠소. 배를 타고 가면은요, 여기서 한참 돌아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드로아에서 악소라고 하는 이 길을 육로로 우리가 걸어가면 직선거리로 얼마 정도 거리냐면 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돌아가면 꼭 곱빼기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여기서 사도 바울이 시간 절약을 위해서 걸어갔을까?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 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여기 이 팀 사이에서 묘한 분위기를 읽을 수 있어요. 십삼 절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악소에서, 지금 앞서서 악소로 보낸 거예요. 당신 배 타고 가시오, 그 이야기잖아요. 그 다음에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왜? 거기서 만나서 같이 배 타고 미둘레네, 그 다음 지역으로 쭉 해서 밀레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로 가니 그 다음에 이는 바울이 어떻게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어떻게 했어요? 정해 주었대요. 여기 정하여 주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이 군사 용어입니다. 지금 여기에 사람들이 아, 나는 걸어갈 테니까, 나 혼자 드로아에서 악소까지 걸어갈 테니까, 거기에 삼십이 킬로미터 걸으면은요 이틀에서 삼 일 걸립니다. 이틀에서 삼 일 걸리는 그 길을 나는 혼자 걸어가겠다. 그러니 당신들 배 타고 악소 지역으로 돌아서 악소로 가라. 우리 거기서 만나자. 그 제안을 들은 이 사람들이 그 당시 바울이 평균 연령으로 봤을 때 칠십 세입니다. 벌써 노령층입니다. 벌써 연세가 많이 드셨거든요. 또 하나, 바울은 평소에 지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에 찌르는 가시와 같은 지병이 평소에 있잖아요. 그리고 그 길이 로마 시대에 돌로 포장을 했습니다마는 사실 혼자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위험해요. 그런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선교팀이 아 그러면 같이 걸어갑시다. 아, 왜 혼자 걸어가려고 그러십니까? 위험한 그 길을 같이 우리 걸어갑시다. 근데 바울은 아니라고. 나 혼자 걸어갈 테니까 당신들은 배를 타고 악소로 가라고. 이게 바울이 지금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고집을 피우면서 하도 이쪽에 있는 다른 팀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명령한 거예요. 당신들은 가라고. 나는 혼자 드로아에서 악소까지 걸어가겠다. 그래서 이제 정하여 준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그래서 쓰고 있는 겁니다. 참 여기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느냐면, 왜 바울은 혼자서 걷고 싶었는가?
우리처럼 건강을 위해서 바울이 혼자 걸었는가? 아니면 그쪽에 그 주변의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싶어서 바울이 혼자 걷고 싶었는가? 그게 아니에요. 왜 바울은 다른 팀들을 다 바닷길로 보내면서 홀로 삼십이 킬로미터의 그 길을 바울은 걸으면서 뭘 하고 싶었는가? 그 내용에 대한 것을 우리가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이 거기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줍니다. 왜 바울이 거기에서 다른 사람을 다 보내놓고 혼자서 그 길을 걷고 싶었는가? 그 이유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원래 바울과 이 선교팀은요, 이 빌립보 지역에서 어디로 가고 싶었는가? 여기에 있는 안디옥입니다. 그게 원래 목적지였어요. 근데 성령님께서 이 바울과 선교팀을 어디로 지금 인도하시는가? 예루살렘으로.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게요, 바울의 생각이 아닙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매였다는 이야기는요, 성령이 강압적으로, 성령이 그를 그쪽 방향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 내가 원하는 길이 막히고요, 내가 가고 싶은 그 길이 자꾸 이상한 모습으로 자꾸 여기도 막히고 여기도 막히고 다 막히는데 묘하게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시는 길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될 때 해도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성령님이 성령에게 매어서, 그 이야기는 바울의 생각은 안디옥인데 왜 하나님이 나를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시는가? 이게 성령님에 의해서, 성령님의 강압적인 성령의 강요에 의해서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이 바울의 마음속에 도대체 거기 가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난 모르겠다. 바울은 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니까 아멘하고 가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루하루 살면서 알고 사는 게 아닙니다. 믿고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편하게 살 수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행복하게 살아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끊임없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 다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게 오직 성령이, 각 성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성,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원문에 보시면 단수입니다. 여기 성은 어느 성인가? 예루살렘이에요. 근데 성령님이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면 너를 기다리는 것은 두 가지다. 첫째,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 결박이라고 하는 것은 프리즌, 감옥이라는 뜻이에요. 교회가 기다리고 성도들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고 은혜 받을 그런 무리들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너를 기다리는 곳은 감옥이다. 두 번째로 너를 기다리는 것은 환난이다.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과 역경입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아서 이 예루살렘에 가는데, 예루살렘에 가면 너는 감옥 간다. 그리고 네 인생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걸 누가 가르쳐 줬는가? 성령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지금 바울의 마음속에 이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 성령의 음성을 딱 듣고 난 다음에 과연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냐? 나는 지금 제대로 그쪽 길로 가고 있는 거냐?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속에 그 두 가지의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아서 그 길을 걷고는 있지만은 과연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냐? 지금 내 뜻을 고집하고 가는 것은 아니냐? 이 두 가지의 갈등 속에서 이 드로아에서 악수까지 걸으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걸으면서 하나님에게 묻고, 아무도 없잖아요. 혼자서 그 길을 걷는 거예요. 혼자서 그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 이 길이 맞는 길입니까? 하나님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입니까? 하나님에게 묻고 자신에게 묻고 계속 묻고 물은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바울은 드로아에서 악수까지 혼자 걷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결론이 이십사 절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이십사 절의 결론이 딱 나오는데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그 사이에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가 원래 원문에 보시면 이 단어 하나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헬라어를 어떻게 읽느냐면 알라 그렇게 읽어요. 한번 해보실까요? 알라, 알라. 발음이 그렇게 알라예요. 이것을 영어로 번역하면 이 번역이 돼요. But, 그러나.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쉽게 번역할 수 있죠. 그러나 라고 하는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이어갈 때 우리말 번역에는 그 단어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드로아에서 악수까지 걸으면서 물었던 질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가서 그러나 걷고 걸으면서 이 바울은 그의 마음속에 확신과 믿음이 딱 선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를 넣으셔서 이십사 절을 읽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시작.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그러나 걷고 걸으면서 바울의 마음속에 그렇지, 이거다. 내 남은 인생의 목적은 이거다. 두 가지를 여기서 고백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경주, 나, 나로 하여금 달려, 달려야 할 그 길을 나는 끝까지 완주하겠다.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전도와 생명을 살리는 살림의 사명, 이 사명을 나는 완수하겠다. 그 두 가지의 결단합니다. 그 결단을 어떻게 그가 가질 수가 있는가? 드로아에서 악수까지 걸으면서 걸으면서. 사람은 살다가 보면 때로는 혼자 걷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젊었을 때는 그걸 잘 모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고 세월이 지나면서 혼자 아무도 동반하지 않고 혼자서 이 길을 걸으면서 사람은 참 묘해요. 걷다가 보면 거기서 인생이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도 하고 또 생각도 하고, 그래서 근본적인 자신의 삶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아니면 하나님에게 묻고 또 묻고 싶은 순간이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세 가지의 길이 있어요. 적어도 이 세 가지의 길은 여러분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꼭 한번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에 있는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길입니다. 비아라고 하는 것은 라틴말로 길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돌로로사라고 하는 것은 라틴말로 슬픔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슬픔의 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옛날에 빌라도라고 하는 그 사람의 총독가, 총독 관저가 있었던 그들, 그들이 예수님이 재판을 받으신 재판 현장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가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돌아가신 후에 시신을 내려서 그 시신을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례식을 치르는데 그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까지 그 길이가 팔백 미터입니다. 지금도 매주 금요일 되면, 금요일 오후 세 시가 되면 전 세계에서 온 이 기독교 순례자들이 저 길을 걷습니다. 십자가를 메고 걷기도 하고 조용히 걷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저곳을 몇 번 걸었습니다. 저도 십자가를 메고 걷기도 하고 혼자서 묵상하면서 걷기도 하고, 저 길을 걷고 나면 참 마음속에 너무 큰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꼭 한번 걸으세요. 걸어야 할 길이 바로 저 길입니다. 두 번째로 전 세계 순례자들이 참 사랑을 하고 걷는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순례의 길. 저 길은 원래 프랑스하고 스페인의 국경 도시인 생장피에르 포호, 거기가 출발점이죠. 그 출발점을 해서 산티아고라고 하는 대성당이 있는 그곳까지 길이가 좀 길어요. 팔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이 걸으면은 보통 한 달 걸리고 쉬엄쉬엄 가면 한 사십 일 걸리고 그래요. 그 야고보라고 하는 사도가 복음을 가지고 이쪽에 스페인과 프랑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깊은 골짜기까지 야고보 사도가 복음을 전하면서 걸었던 그 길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저 순례의 길은 역사가 천 년이 넘습니다. 그래서 세계 수많은 순례자들이 저 산티아고 순례의 길을 걷습니다. 저 길을 걸으면서 뭘 보는가? 인생이 보이는 거예요. 저 길을 걸을 때 배낭 하나 둘러매고 걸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배낭 속에 얼마나 담을 수 있겠어요? 가장 필요한 것 외에는 그 배낭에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간편한 모습으로, 가장 가벼운 모습으로 배낭을 꾸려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저 길을 순례를 하는데, 지금까지 내가 짊어지고 있었던 것이 별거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거 없이도 사네. 그래서 이제 하루 걷고 나면 쉴 수 있는 거기에 쉘터가 있고, 전 세계에서 모인 사람들이 같이 그 쉘터에서 같이 피로를 풀고 식사를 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같이 이렇게 주무시는데, 여러분 그 쉘터 얼마나 크겠습니까? 비좁은 공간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거기서 하룻밤 자고 나면 그렇게 행복하고 좋더라는 거예요. 삼십 평, 사십 평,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저 길을 걸으면서 인생을 한 번 정도는 기억해 볼 수 있는 길. 개인적으로 아직 전 못 가봤습니다. 한 달 사십 일이나 비워야 되기 때문에 목회하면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은퇴하면 가고 싶어요. 세 번째로 걸어야 할 길이 있습니다. 바로 드로아에서 악소까지. 저 길을 가리켜서 바울의 길이라고 합니다. 삼십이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틀이나 삼 일 넉넉하게 걸을 수 있는 그 길입니다. 저 도로가 로마 제국 시대에 그 당시에 포장을 했던 그 도로 그대로 있습니다. 바울은 저 길을 걸으면서 스스로에게 수없이 많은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길인가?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 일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혼자 걸어보세요. 분주하게 살면서 정신없이 하루하루 살던 우리의 삶에서 잠깐 시간을 내셔서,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 속에 꼭 우리가 터키나 튀니지에 거기 있는 저 바울의 길에 꼭 가서 그 길만 걸어야 악소의 길이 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어느 길이든지 걸으면서 생각하고, 걸으면서 하나님에게 묻고, 또 하나, 남은 인생을 내가 어떻게 걸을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내가 어떻게 확인하고 사명을 가지고 내 남은 인생을 걸을 것인가. 바울이 혼자 걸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꼭 붙잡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